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호입니다. 오늘은요, 저번에 제가 건축으로 제트기를 만들었었잖아요. 이 제트기를. 근데 이번에 또 건축을 하는 게 더 지어볼 겁니다. 오늘 해볼 건축은요, 제트기가 아닌 전투 로봇을 만들어, 이거는 이미지 없이 제 생각대로 만들어 볼 겁니다. 자, 그럼 전투 로봇을 만들어 볼게요. 자, 우선 아무 블럭을 준비해 줍니다. 우선 발 부분을 만들 건데요. 이렇게 설치해주고, 발 부분 딱히 뭘 다른 없이 그냥 발 부분은 딱히 필요 없습니다. 발 부분은 그냥 저는 이렇게 만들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그리고 여기서 홈 부분을 만들어 줄 건데요. 홈 부분을 만들 때는 슬라임 블록이 필요합니다. 슬라임 블록, 피스톤인데 끈끈이 피스톤, 그리고 TNT가 필요합니다. TNT 이렇게 필요한데요. 우선은 자기가 올라갈 수 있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사다리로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움직이는 걸로 만들지는 않을 거예요. 여기다가 부분을 이제 만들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 흑요석이나 bedrock이 필요하다. 흑요석이나 bedrock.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끈끈이 피스톤, 그리고 슬라임 블록, 여기다 TNT를 설치하면 되고, 반대쪽도 똑같이 안 하고 반대쪽은 다르게 하도록 할게요. 할게요. 이렇게 똑같게 만든 다음에 할게요.
와 그리고 화염구, 화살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갈게요. 이쪽에다가 여기다가는 화염구, 잠시만요. 여기다가는 화염구, 렉이 자꾸 먹어서 여기다가는 화살을 넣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화살을 넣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에는 redstone을 가져와서 이거 화살이었죠? 이건 얼굴 부분까지 올려주도록 할게요. 얼굴 부분까지. 저는 얼굴을 여기 사다리가 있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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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얼굴 모양은 자기 마음대로 만들면 돼요. 얼굴 모양은 어떻든 상관은 없어요.
이거는 자기 마음이라 상관이 없습니다. 뒷면 좀 허술하지만, 뭐야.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다가 버튼이나 레버를 냅두시면 됩니다. 저는 버튼으로 하도록 할게요. 여기도 근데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요. 다가 버튼 설치하고 여기다가 버튼을 설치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걸 TNT를 계속 넣어줘야 되니까 이 상자를 아무데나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상자를 여기다 놓도록 할게요. 여기다 TNT를 넣으면 됩니다. TNT를 충분히 넣어야 돼서 버튼 누르고 이거는 잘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딱 눌러주면 날아갑니다. 그리고 터지게 되죠. 이렇게 잘 되고요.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 응? 안 된다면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됩니다. 나가네요. 화염구는 끝까지 나가는데 화살은 끝까지 나가진 않아요. 이런 식으로 다 날릴 수 있는 전투 로봇을 만들었습니다. 좀 생긴 건 허술하지만 능력은 좀 좋죠. 뭐 여러분들도 만드셔도 되고 안 만드셔도 됩니다. 움직이지는 못하지만 공격은 할 수 있는 전투 로봇이었습니다. 네, 뭐 신기하거나 만들고 싶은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셔서 저희 건축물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